이정기 목사님께, 목사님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교회 인스타그램에 주보 같은 거? <laughs> 아니, 주보를 다 내리고 뭔가 정리를 싹 했더니 목사님이 커피베이 쿠폰을 엄청나게 많이 주신 거죠. 정말 너무 죄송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 앞에 커피베이 말고도 스벅도 있고 20분 정도 걸어가면 투썸도 있거든요. 물론 돌아오면 지각하겠지만요. 어쨌든 커피베이가 시골에만 있는 건 아니랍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주신 쿠폰으로 저는 밀크티로 변경을 해서 마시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어요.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목사님이 맨날 제가 교회 뭐 할 때마다 계속 선물 보내주시는데 진짜 그러지 마세요. 진짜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목사님 일 도와드린 게 아니라 저희 교회 일을 한 거잖아요. 모두가 나눠서 하는 일이죠. 물론 제가 항상 불평 불만이 많고 되게 목사님 힘들게, 감정적으로 <laughs> 힘들게 한다는 거 저도 알거든요. <laughs> 죄송해요, 목사님. 이런 모난 저지만 그래도 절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많이 고치도록 노력할게요. 물론 쉽지 않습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제가 약간 되게 체계적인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전에도 체계적이지 않은 것 때문에 전에 교회에서 그런 것 때문에 되게 불편하고 힘들게 일을 많이 했어가지고 제가 그런 계획적이지 않고 되게 막 체계 없거나, 물론 우리 교회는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이니까요. 그리고 막 그런 게 어쨌든 없으면은 제가 굉장히 마음적으로 막 부담되고 막 예민해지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걸 또 잘 말을 해서 대화를 풀어가면 되는데 제가 또 그것도 잘 못해요. 저는 사실 말보다는 글이 훨씬 더 편한 사람이고 지금 영상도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 혼자 찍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아무튼 제가 그러한 특성이 있다는 것을 목사님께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어쨌든 그래도 저의 그런 모습을 저도 고쳐나가야 된다고 늘 생각하고 목사님의 감정을 굉장히 <laughs> 부담스럽게 했던 것들 사죄드립니다. 어쨌든 저도 노력할게요, 목사님. 그리고 제가 지금 왜 이런 구도를 찍고 있냐면요. 지금 아까 영상을 사실 한번 찍었었는데 딱 마지막에 이렇게 구도를 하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요, 금요일이거든요. 금요일에 밥 먹고 혼자 공원에 와서 목사님이 주신 커피를 마시고 있는 나. 이것보다 행복한 게 있을까요?